The second generation. 이 시간에는 이제 손에 담긴 이야기를 읽고 감동받고 청소년 중등부, 고등부 있는 EM과 있는 청년들이 나누는 시간 하겠습니다. Caleb Park and Steve Chu.
안녕하세요. 저는 7학년 박성수입니다. 제가 이 멋진 책에 대해 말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이 책 Story Hand를 읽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몰랐던 사실들도 많이 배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풀뿌리 재단에서 컨퍼런스로 워싱턴 DC에 다녀왔습니다. 거기서 Korean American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이 책도 저에게 Korean American으로 사는 것에 대한 생각과 영감을 주고 현명한 조언으로 가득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책은 우리의 많은 이민 1세대로부터 저와 같은 아이들에게 조언과 지혜를 주시는 훌륭한 방법입니다. 그동안 알지 못했던 교회 어르신들을 책을 통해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았습니다. 제목 그대로 손에 이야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믿음과 지혜를 가지신 어르신 분들의 이야기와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도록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분들이 주시는 격려와 사랑과 기도로 우리가 교회 안에서 모두 함께 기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할아버지 손을 닮았다고 합니다. 책 속에서도 할아버지의 손을 봤습니다. 저도 나중에 할아버지와 같은 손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할아버지와 이 모든 교회에 있는 어르신들 같이 제 손에도 기억을 많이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